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특권과 그 권세를 누리며 사는 귀한 하루 되십시오. 하루에 한 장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며 천국의 비밀을 설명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가장 좋은 씨, 곧 천국 복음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밭에 동일하게 뿌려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밭이었습니다. 길가, 또 돌밭, 가시떨기처럼 천국 복음을 소홀히 여기며 쉽게 포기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천국 복음을 잘 듣고 깨달아 순종함으로 열매 맺는 옥토와 같이 좋은 밭도 있다는 사실이며, 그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천국에 대한 두 번째 비유는요, 가라지 비유였습니다. 가라지는 마귀에게 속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에는 악인이 있을 수밖에 없으며 그들에 의해서 천국 복음이 방해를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 생각 같아서는 하나님이 지금 당장 그들을 제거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심판날까지 그들을 내버려 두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가라지로 나오는 그 독보리는 처음 자랄 때 그 밀과 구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합니다. 이와 같이 겉으로는 천국 백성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추수 때가 되면 밀의 열매, 그것은 금빛 나는 노란색이고요. 독보리는 검은색입니다. 그러니 추수 때가 되면 분명히 확연하게 구분되듯이 마지막 날에, 심판의 날에 의인과 악인이 구분되어 악인은 모두 불에 던져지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날까지 인내하며 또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처음에는 미미했어도 마침내 창대하게 될 것임을 강조해 주십니다. 또한 누룩처럼 적은 양으로도 세상 속에서 강력하고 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강조합니다.
겨자씨 한 알을 밭에 심은 사람과 누룩을 밀가루 속에 넣은 여자의 행동은 예수님이 하신 그 사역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사역으로부터 싹이 터서 우리를 통해 점점 더 퍼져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룩과 같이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가라지 비유에 이어 그물 비유를 통해서 마지막 날에 악인을 의인과 갈라놓고 심판할 것을 반복적으로 가르치시며 강조하고 계십니다. 바다에 던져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처럼 주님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민족 가운데 천국 백성을 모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 삶 전체를 투자할 각오가 있으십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의인의 대열에 서서 영원한 천국을 누리게 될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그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